출근 시간은 8시까지인데 집에서 회사까지 거리가 꽤 있다 보니까 8시까지 출근을 하려면 항상 5시에 일어나야 하거든요. 버스를 타고 집에 오면 지금 시간 6시 반입니다.
아, 진짜 너무 피곤한, 특히나 오늘 화요일이라서 더 지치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제일 견디기 힘든 요일은
화요일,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사실 8시 퇴근하면 원래는 밥을 먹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먹지 말고 오라고 했어요. 왜냐면 저는 혼자 밥을 먹어야 하잖아요. 그게 싫어서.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렇게 하면 야채를 물이 이렇게 너무 썰어놓은 것들을 넣어줄 거예요. 무거워. 산책 다녀오겠습니다. 여보? 뭐해? 바보 같아. 엄청 맛있게 나온다. 여보가 애호박 잘 안 먹어서 엄청 작게 잘랐어, 일부러.
아, 고마워.
근데 좀 잘 보이네. <laughs>
아, 근데 선생님 이 정도 애호박이면 다 먹을 수 있어.
그래? 어때? 맛있을 것 같아?
응. 오늘의 밥 컨셉은 고소함. 그렇지. 고소함.
우리 애기 말도 잘하네.
야, 너 다 먹지도 않고 왜 또 아빠 달라 그래? 아, 얘 여기 이 줄기 있는 부분만 먹네.
달아서?
식감이 있어서 그런가 봐. 뭐 저거 이파리는 먹는 식감이 안 나니까 그런 것 같아.
맞네. 이파리만 남았네.
응, 이파리 먹는 식감이 안 나니까 그런 것 같아.
안녕.
안녕.
이거 서빈이네 아버지께서 주셨어요. 여기로 옮겨주는 거야.
이거 언제 쳤니?
감자, 부추는 어제 씻어놓은 걸 쓸게요. 우와, 근데 나 닭볶음탕용 닭은 처음 사봤어.
아, 진짜로?
우리 그동안 집에서 맨날 순살 그거를 먹었잖아.
네.
감자 손질한
아니 나 혼자 제2의 6.25 터져버렸는가?
<laughs>
오또 뭐 쟤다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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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그게 누가 아, 성동일.
응. 이거 먹고 똥 싸면 순대간에서 나온단께.
다진 마늘 5개. 원래는 5개까지는 안 넣는 것 같은데 나는 <laughs> 그냥 많이 넣고. 좀 이렇게 하니까 재료가 많이 들어간 것 같다. 그리고 물 1리터. 맛술 2스푼.
응.
잘했네. 헐.
맛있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좀 제법 생김새가 괜찮아졌는데?
이거 뽀뽀 어딨어?
냉동실에 있는데? 그쪽 냉동실 말고. 자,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이 요리의 제일 핵심 부추를 올려줍니다. 이거는 섭니가 만든 파김치 닭 한 마리.
자,
우리 오늘 요리 진짜 열심히 했다, 그치?
맞아.
우와, 닭다리를 나에게?
응, 닭다리 별로 안 좋아하니까.
한 요만큼? 어?
응.
이거 무생채 썰 줄 알아?
응?
난 썰 줄 몰라, 사실.
무생채?
응. 오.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안성재 형님은 이렇게 하던데. 어, 이게 아닌데?
근데 무가 너무 두꺼워. 내가 해볼. 어? 내 레시피! 여기 있군. <laughs> 내 레시피 없으면 요리 못해. 소금. 진짜 굵은데 이건? 너무 굵은 거 아니야? 밥이 올라가면 녹겠지?
물이 좀 생긴다. 얼마나 부어야 돼요?
그거?
응.
2스푼.
계란 있어?
응.
그래. 올라오는 거?
응.
반숙?
응. 이만큼 어때?
응.
이렇게 하고 반쪽을 계란 후라이로 덮는 거야.
그래.
참기름.
어, 좋지.
방법이 되는데요, 여보?
내가? 맛있게 생겼다.
섭니는
응. 여보 이제 뿌려. 여보 거. <laughs> 지금 어디 가는 길이게요?
윰니 출근시켜주러 갑니다.
오늘 끝나고 귀멸의 칼날 볼 거예요.
오늘은 8월 22일.
나는 치토스 팝콘이라길래 치토스 맛인 줄 알았는데 치토스가 안에 들어있어.
자, 여기는 내가 카마도 탄지로쿤, 카마도 네즈코나, 네즈코양,
카마도가 성이야?
응. 제니츠, 이노스케.
응. 응.
응. 그래서 지금 그냥 2차전 뜨는 내용이라 생각하면 돼.
상현, 오니 중에도 세네.
응. 그치.
하나로 한 번에 3H 지압 침대. 이봉주 씨, 3H 지압 침대 어때요?
이방저방 옮겨다닐 필요 없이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꾹 잠까지 바로 너무 편하죠.
언제 시작해?
50분 영화라 했죠? 응.
얼굴에 다 떼는 거야? 먹고 죽으라는 거야?
다시는 오지 마, 약간 이거 같은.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그래서 선배님 가운데다 꽂으려 했는데 가운데 구멍이 없는겨.
응.
알고 보니까 이게 2인용 그거였던 거야.
아. 대구에 가구 박람회가 있어서 가기로 했어요.
일단 밥 먹고 왔다지요.
일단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기가 어디냐면 짜자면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이거 빨리 비벼야 돼. 왜요?
하늘의 별도 따드립니다.
이것도 할 거야 아마.
누가 차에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어땠어요?
근데 역시 유행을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미스노 코큐 슈이치노 카타.
여보는 그럼 귀멸의 칼날에서 누가 제일 좋은데?
아니?
응.
네, 토미오카.
토미오카가 누구야?
수주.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
어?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
기유. 어, 기유 나왔다. 기유 나왔다.
기우 나왔어 진짜로?
어.
봐봐.
아, 무이치로다. 아, 괜찮아. 선미 무이치로 좋아해가지고.
무이치로가 누구야 저 중에? 아, 이거 그냥 이렇게 피규어야?
응.
한 번에 두 개 꼽는 거야? 이렇게?
응.
얘 아니면 얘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
짜라라.
근데 그거 알려줄까?
뭐?
얘 와이프 3명이다?
어?
얘 와이프가 3명이야.
1분을 쪄주는 거야.
강불로?
잠깐만. 어때? 근데 김 때문에 뭐 제대로 보이지도 않네. 버터를 넣.
혹시 이 설탕 거기 있는 응.
설탕? 나한테 없는데 설탕?
이게 설탕. 이 중 하나가 설탕이구나.
약간 고구마 맛 비주얼이다. 너무 많은데 파슬리? 와, 비주얼 죽인다. 꽤 맛있어 보여.